반갑습니다. 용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레시피를 하나 또 들고 왔습니다. 최근에 여러 가지 레시피를 이제 테스트하다 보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내려 드실 때 좀 간편한 레시피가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거든요. 요것도 이제 어 저희 거래처에서 어 사용하는 레시피를 조금 더 맛있게 바꿀 수 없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고안해낸 레시피입니다. 어, 어떤 레시피냐면 이제 하리오 스위치를 활용한 레시피예요. 이 레시피를 좀 생각해낸 게 아무래도 이제 여러 카페들을 돌아다녀 보다가 이제 연희동의 디폴트 밸류라고 이제 사이폰 커피를 굉장히 잘 내리는 커피숍이 있습니다. 거기에서 이제 사이폰 커피를 이렇게 내리실 때 보다가 딱, 딱 떠올라진 레시피기는 해요. 어 뭐 몇몇 이제 영상에 올라가 있기도 하고 레시피로 소개되어 있는 레시피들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좀 저만의 방식으로 좀 해석한 레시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커피 내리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려 볼 텐데 어떤 레시피냐면 이제 하리오 스위치를 활용하는 레시피가 되겠습니다. 어, 기존의 제 십 그램 레시피는 아무래도 좀 공이 많이 들어가는 레시피일 거예요. 오늘도 이제 원두를 십 그램만 사용해서 추출한 레시피로 알려드리긴 할 텐데 조금 하리오 스위치를 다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한번 잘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rinsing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. rinsing을 항상 제가 엄청 막 따뜻하게 하지는 않는 편이기는 해요. 근데 이번 레시피 따라 하실 때는 방금은 일반적인 rinsing 방법으로 이렇게 물을 흘려보내긴 했는데 처음부터 요 스위치를 닫아두시고 물을 부어주시면 좋아요. 한 육십 그램까지만 받아두셨다가 한 삼십 초 정도만 예열을 해주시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좀 만졌을 때 너무 뜨겁지 않고 따뜻한 정도까지만 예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알려드릴 십 그램 레시피 같은 경우는 침출을 활용하는 레시피입니다. 뭐 침출 그냥 물 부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좀 다르거든요. 근데 이 다름으로 인해서 커피 맛이 더 풍부해지는 것을 좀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시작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원두 분쇄했는데 분쇄도 같은 경우는 기존의 드립으로 내리실 때보다 한 한 칸에서 두 칸 정도 더 곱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스위치를 닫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가장 핵심입니다. 자, 오늘 원두 십 그램 사용하죠. 그래서 제가 원두부터 안 들고 포트부터 들었을 거예요. 십 그램 담아서 백오십 밀리리터 물을 부을 건데 처음에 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붓고 시작합니다. 스위치를 닫아놓은 채 이제 물을 붓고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백오십 그램까지 드리퍼를 채워주세요.
채워주신 다음에 영 점을 누르시고 원두 준비해 주신 다음에 타이머를 누르면서 시작하시면 돼요. 타이머 누르고 원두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스틱 같은 걸로 다섯 번 정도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분을 기다리시면 됩니다. 이 분이 이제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. 그 기준점을 통해서 이제 커피에 따라서 좀 시간을 조정하시면 될 텐데, 어, 만약에 조금 더 다크 로스팅된 커피 쪽으로 이동한다 라고 하면은 물 온도를 먼저 조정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이 우리는 시간을 조금 조절해 주시면 좋은데, 한 십 초 정도씩 앞뒤로 이제 조절해 가면서 내 기호에 맞게 내려 드시면 되는 아주 간편한 레시피입니다. 좋은 커피를 구매하셨는데 뭐 이십 그램짜리 소량 패키지로 구매하셨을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한 레시피가 될 겁니다. 이 분을 기다려 줄 거예요. 그래서 이 레시피의 가장 간단한 핵심 요약 포인트는 다섯 번 저어주는 겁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 다섯 번 저어주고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내려줄 때 다섯 번을 또 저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분을 우린다. 이 분입니다. 오, 오, 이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번 저어주고 이 분 기다렸다가 또 다섯 번 저어주고 오, 둘, 오 이렇게 외우셔도 좋고, 네, 그렇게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좋은 아주 간편한 레시피입니다. 사실 되게 어려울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분이 딱 됐을 때 다섯 번을 저어주고 스위치를 내려서 이제 추출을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이 분 됐을 때 다섯 번 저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눌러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뺑글뺑글 돌면서 커피가 한 번씩 더 뒤섞이면서 추출이 될 거예요. 요 고여있던 이제 커피액이 다 떨어지는 데는 평균적으로 한 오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 분 뒤에 빼는 걸로, 그러니까 이 분에 돌리면서 저어주면서 이렇게 눌렀잖아요. 그래서 삼 분에 추출이 끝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일단은 왜 하필이면 커피를 먼저 담지 않고 이렇게 물을 먼저 담고 그 다음에 커피를 부어주냐. 이 커피를 먼저 담고 물을 부어주기 시작을 하면 결국엔 물줄기에 의해서 물이 채워지는 동안 이렇게 커피가 뒤섞이면서 추출이 될 거예요. 물이 점점 채워지면서 커피 성분이 빠져나오는 거랑 그 다음에 물이 채워진 채로 커피 성분이 빠져나오는 게 조금 원리가 다릅니다. 커피가 추출되는 원리 자체가 커피 입자를 물이, 깨끗한 물이 더 많이 감싸고 있을수록 초반부에 이렇게 빠져나오는 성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해지게 되는데, 이 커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, 사실 저는 항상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물이 채워지면서 발생될 때 요 섬세한 계열의 향미들이 조금 더 잘 채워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해왔는데, 사이펀 커피를 먹었을 때 약간 그런 현, 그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사이펀 커피는 물이 채워진 채로 이제 커피가 들어가고 이렇게 뒤섞이면서 추출이 일어나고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지거든요. 근데 항상 사이펀 커피에서 먹었을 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섬세한 계열의 향미들이 있었는데, 그런 걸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추출 방법은 없을까 해서 막 고민하다가, 사실 이 방법을 뭐 다른 바리스타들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몇몇 소개된 영상이 있을 거기는 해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해서 십 그램을 좀 더 효율적으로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이렇게 소개하게 된 레시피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으로 추출해서 먹어봤을 때는 조금 더 화사하고 과일 계열 느낌들이 더 세밀하게 녹아져 있는 느낌이기는 해요. 그냥 이제 물을 부어서 내렸을 때랑 그 다음에 물을 먼저 넣고 내렸을 때랑 차이점이라고 보면 요 무게감이 더 있을 거냐, 아니면 가벼운 향미 성분들이나 산미가 조금 더 명확하게 잘 느껴질 거냐의 그 정도의 차이가 좀 느껴졌던 것 같기는 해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시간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요 방법을 한번 두 가지 다 내려서 한번 비교해서 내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을 부으면서 추출하는 것도 충분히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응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일단은 요 레시피를 한번 사용하셔가지고 요 십 그램 가지고 더 효율적으로 내려 드실 수 있는 레시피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비싼 커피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요 십 그램 레시피 잘 활용하셔서 좀 따뜻하게 잘 내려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스 레시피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이후에 한 번 더 준비해서 소개하는 걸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